오늘 훈련은 여기서 끝이고요. 확실히 네거티브가 저도 후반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힘으로 가는 스타일이어서 뒷심이 많이 딸리는데 아까 이 피라미드로 올라가다 내려갈 때 제일 안 좋은 게 듬성듬성 맞추는 게 제일 안 좋은데 계속 25는 맞추고 75 맞추고 100m 맞추는데 돌아오는 거 못 맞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아직은 감이 이 정도로 가야겠다는 감이 부족하니까 맞췄다고 생각하는데 못 맞췄고 못 맞췄다고 생각하는데도 뭐 맞춘 적도 몇 번 있어서 그렇게 요행으로 바라면 안 되고 제 스스로 제 자신의 사이클을 인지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결국에 많이 해봐야 느는 거니까 9월 전까지 계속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. 파이팅하고 짜요 해서 나머지 훈련도 잘 맞추도록 할 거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부정적인 네거티브 훈련은 <laughs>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